자, 2020 화승그룹배 전국 볼링대회 가족 볼링 대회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야, 이게 첫 번째 경기 보신 분들은 한 핀 차이로 경기가 갈렸는데, 자, 이번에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네.
자, 준결승 2위로 올라온 이번에는 매부팀입니다. 매부팀. 요즘 매부라는 단어를 많이 안 써서 잘 모르시겠지만 추후에 말씀을 드리고요.
네.
오종욱, 김진태 선수가 출전을 했고요. 자, 1라운드에서 남매팀을 이기고 올라온 모자팀이 또 역시 까만색 유니폼에 입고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미숙, 박노엽 선수 두 선수. 자, 그러면 첫 번째 투구는 일단 오종욱 선수가 먼저 하게 됩니다. 자, 169cm에 17년의 구력, 그리고 15파운드의 공, 7년의 구력이군요. 자, 첫 번째 투구. 오, 좋아요. 아, 약간 중간 이후에 가운데로 밀려 들어가면서 8개의 핀을 쓰러뜨렸습니다.
네. 네, 1-3 쪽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하지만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됐어요.
예.
왼쪽에 4번, 7번 핀 남은 상황이고요. 첫 투구라서 긴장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오종욱 선수 방송 전부터 좀 긴장을 많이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laughs> 그래요.
일단은 지금 초구는 나름 성공적으로 투구를 했습니다. <laughs>
자, 왼쪽에 두 핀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은 핀인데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안정적으로 처리했습니다. 자, 저 두 선수가 굉장히 인연이 깊은 게 90년대 초에 부산 대학 볼링연합회 소속으로 만난 인연으로 매부와 처남이 됐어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부인이 이걸 보고 있다는 거죠. <laughs> 동생이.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모자팀 이미숙 선수 앞서 보여줬던 파이팅 계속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투구. 오, 방향 좋아요.
네.
야, 이 심상치 않다 했는데 스트라이크.
이미숙 선수는 이전 경기에서 후반부에 스트라이크를 계속 빼냈습니다.
네네.
그러면서 팀을 리드를 해나갔어요. 충분히 라인을 잡았다고 볼 수 있고요. 분명히 지금 타이밍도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예. 오히려 어머니가 거의 아들을 끌고 가듯이 지금 <laughs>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매부팀의 이제 매부죠. 앞서 이제 오종욱 선수는 처남이었고, 자, 김진태 선수 투구.
오.
오. <laughs> 이제 김진태 선수도 힘을 내네요. 예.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이야.
정상적으로 슬라이딩이 충분히 들어가줬고요. 1-3로 진입이 되면서 깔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183cm의 큰 키에 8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을 쓰던 김진태 선수였고요. 계속해서 모자팀의 박노협 선수. 앞서 1라운드 10프레임에서 조금 석연치 않았는데, 자, 오, 이번에 좋아요.
아.
<clears throat>
1, 3번 코스는 잘 들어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슬라이딩이 들어가면서 자세 잡는 과정에서 발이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슬라이딩이 너무 길게 들어가기 때문에 박노엽 선수가 어떻게 보면 발끝으로 이제 브레이크를 잡는 듯한 역할을 하면서 약간 이렇게 삐뚤어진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네, 예.
지금 핀 남은 모양은 두껍게 공략돼서 남는 4번, 9번 핀이거든요.
근데 4번, 9번도 잡기 쉽지 않은데, 아!
오, 잡아요.
자, 두 핀 모두 잡는다는 게 두 핀 모두 놓치고 말았습니다. 해운대구에 있는 같은 아파트에 또 산대요. 같은 단지에 온 가족이.
그러면서 같은 클럽에서 볼링 활동을 즐기고요.
<laughs> 야, 이거 보통 인연이 아닙니다. 예, 더블을 기록합니다. 아, 처남이 첫 번째 스트라이크, 매부가 두 번째 스트라이크, 더블.
네. 지금 정확하게 진입이 됐습니다.
예.
10쪽에서 바깥쪽으로 한 3쪽 정도 빠져나갔죠. 그러면서 백엔드 부분에서 충분히 반응을 하면서 약간 포물선을 그리며 one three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예, 예.
네.
자, 이제 일단 박노엽 선수가 본인의 컨디션을 좀 찾아야 되는데 말이죠.
네.
자, 4프레임. 자, 왼쪽 레인 가볍게 투구. 아,
<laughs>
이거는 뭐 방향도 좋고 스피드도 좋았는데 어떻게 평가해 주시겠어요?
네. 그렇죠. 박노엽 선수 같은 경우는 회전의 수보다는 스피드가 빠른 선수입니다.
네네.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이 저렇게 one three로 진입이 됐을 적에 10번 핀이 금방 같은 형태의 6번 핀이 10번 핀을 쳐주지 못하고 우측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남는 형태의 핀이 많이 남죠.
예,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박노엽 선수는 오늘 투구가 완벽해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 핀이 안 도와주는 느낌이 분명히 듭니다. 네.
예, 예. 저도 투구할 때만 보면 스트라이크를 좀 예감할 수 있는 경우가 왕왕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오늘 박노엽 선수가 그런데 참 안 도와줍니다. 10번 핀. 자, 매부 처남팀은 계속해서 이제 터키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자, 처남 오종욱 선수가
원투.
아우.
어우. 지금 원투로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터키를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laughs>
이 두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아, 김진태 선수죠?
엠비씨, 네네네.
예.
MBC 스포츠 중계석의 경험이 부족한 선수기 때문에 많이 없는 선수기 때문에 긴장을 <laughs> 눈 깜짝할 새에 터키를 쳤어요.
그렇죠. 좀 긴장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거 진짜 예, 저희의 아주 쓸데없는 걱정이었습니다.
네. <laughs>
자, 오종욱 선수. 자, 처남의 투구.
어우.
<laughs> 포베가예요. 야, 이거 완전 잡았는데요, 지금.
맞습니다. 지금 표정은 오종욱 선수가 약간 긴장되어 있고 뭔가 다 풀리지 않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예.
하지만 정확한 one three의 라인을 잡으면서 긴장을 했을 때는 원투 쪽으로 넘기거나 두꺼운 공략이 나와야 되는데 정확한 <laughs> 라인으로 지금 정확한 타이밍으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이미숙 선수 이제 스트라이크 하나 터질 때가 됐는데 1프레임 이후로는 좀 감감무소식입니다. 5프레임. 아, 코스 좋은데요?
10번 핀.
아, 오늘 지금 모자팀이 10번 핀이 너무너무 좀 얄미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미숙 선수와 박노엽 선수 볼링 치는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회전보다는 스피드가 빠르고요. 큰 각을 사용하지 않고 약간 눌러치는 듯한 느낌으로 투구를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빠른 스피드로 1-3로 공략이 됐을 적에 충분히 볼이 핀을 뚫고 들어가주지 못하고 10번 핀이 조금 오!
오! 예, <laughs> 본인도 좀 멋쩍은 듯이 마무리를 하는데, 아, 이런 또 실수가 나오네요.
네, 지금 이런 실수가 나올 장면이 아니거든요.
예, 예.
네.
상대방의 기세가 조금 대단하긴 해요, 지금. 예.
그렇죠.
자, 김진태 선수. 자, 매부의 투구인데요.
네.
<laughs> 5bagger. 이야.
아니, 약간 뭔가 신비로운 팀이라고 해야 할까요?
예.
뭔가 느낌이, 기운이 좀 남달라요.
예, 예. 아, 지금 뭐 완전 잡았어요. 예.
준결 에버리지 김진태 선수는 237점 아주 높은 점수 기록했거든요. 실력은 분명히 검증되어 있는 선수가 맞습니다.
예, 예.
네.
자, 모자팀이 조금 부진한 속에서 승기를 잡아서. 자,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들어가죠.
예. 자, 이제 후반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아직까지 뭐 한 4개 정도 프레임 더 남아있고.
네. 정확하게 진입이 됐습니다. 살짝 바깥쪽으로 뽑아냈고요. 1-3로 꽉 차게 진입이 되면서 10번 핀까지 딸려 들어오면서 네, 스트라이크 만들어졌죠.
예, 완벽하게 밀어냈어요. 이 천안 매부 사이가 이렇게 돈독할 수 있을까요? 예.
네, 저는 가족 볼링 대회를 여러 차례 지켜보면서 이 구성으로 TV 파이널에 오!
<laughs> 제가 <laughs> 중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끝까지 들을 수가 없어요.
네. <laughs> 네.
식스배거 나왔습니다.
처음 보는 구성이에요. 지금 TV 파이널에 진출한 준결승전에서는 매부팀, 매제팀 많은 팀들이 진출하지만 지금 TV 파이널에서는 첫 어떻게 보면 구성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90년대 초 부산 대학생 볼링 연합회 소속으로 만났습니다. 이 두 사람은.
남달라요.
그런데 천안 매부 사이가 됐는데 현재 해운대구에 있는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삽니다. 자, 모자팀. 아,
10번 핀.
하하.
박노엽 선수 결국에는 10번 핀이 계속 발목을 잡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10번 핀 같은 경우가 조금 빠져주면서 스트라이크 이제 더블 터키로 이어져야지 상대 팀과
좀 어깨를 겨룰 수도 있고 비등한 경기를 할 수 있는 건 알겠는데, 아니 지금 뭘 바꿔라 아니면은 폼을 이렇게 해라라고 조언할 이 어우.
네. 네.
아하, 오늘 핀미스가 3번 나왔어요. 2프레임, 5프레임, 8프레임에서.
네, 아쉽습니다. 지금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어깨 라인이 너무 오픈이 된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너무 자신 있게 스윙을 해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간 느낌도 있고요.
그렇죠. 자, 이제 7 in a row에 도전하게 됩니다. 자, 매부인 김진태 선수가 핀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양 팀이. 일단 가운데로.
원투 쪽으로요.
오!
오우!
야, 가운데로 좀 밀려 들어가나 했는데 1, 2번을 공략해서 마지막에 1번이 넘어가는 아주 인상적인 스트라이크. 7 in a row입니다.
네. 지금은 빠지는 순간 너무 안쪽이었거든요.
보시죠. 그렇죠.
맞죠? 안쪽으로 눌러쳤습니다.
예.
저렇게 진입이 됐을 경우에는 지금 5번 핀이 되게 쓰는데요.
오버핀 있네요. 예.
핀 액션에 의해서 저 핀까지 쓰러지면서 지금 순식간에 7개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laughs> 이야, 핀 차이가 한 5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지금 핀 차이가 뭐 한 7, 8프레임 차이가 납니다.
네.
자, 이제 천남 오종욱 선수
네. 너무 잘 쳤습니다.
<laughs> 8개 연속 스트라이크예요.
<laughs>
예, 8 consecutive 스트라이크가 터졌습니다.
지금 저희도 벌써 9프레임인가? 9프레임인가? 벌써 8개 스트라이크 나왔다고 하면서 보고도 지금 안 믿기는, 어떻게 보면 조용히 두 분에서 8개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어요.
<laughs> 예, 예. 자, 야, 매부와 처남, 처남과 매부 사이가 보통 사이가 아니다. 자, 김진태 선수가 매부고 이제 오종욱 선수가 처남인데,
원투 쪽으로. 두껍죠.
두꺼워요.
네. 두껍습니다. 이미숙 선수 이전 경기에서도 충분히 몸을 풀고 라인을 완벽하게 또 익히고요.
네네.
이번 경기에 지금 투구를 했는데 너무 아쉬운 <laughs> 경기예요.
그래요.
상대팀이 또 그리고 너무 많이 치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두 개의 핀을 넘기면서 자, 안정적으로 이어가나 했는데, 예, 머릿속에 그 핀미스 3개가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모자팀은. 자, 이제 김진태 선수 매부가 나설 차례죠. 처남이 먼저 치고 매부가 치고. 자, 지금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
두꺼워요.
자, 8개 연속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이후에, 예, 스트라이크 행진을 일단 멈췄습니다.
네. 김진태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스페어 처리예요. 첫 번째 스페어 처리의 기회를 지금 10프레임으로 막고 있습니다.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핀인데요.
예, 예.
자, 마지막 10번 핀 잘 잡았습니다.
네, 잘 잡았어요.
자, 보너스 투구까지 하게 되죠. 자, 김진태 선수. 자, 보너스 투구 과연 몇 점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 이게 가장 이야, 269점이죠?
260대예요. 네. <laughs> 네.
이야, 엄청난 점수가 나왔습니다, 지금.
2인조 베이커 포맷에서 269점을 본 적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족 볼링 대회, 이 천안 매부 사이가 이렇게 돈독하고 이렇게 엄청난 시너지를 낼 줄 몰랐습니다. 269대 149점으로 매부팀이 모자팀을 누르고 결승에 진출합니다.